혹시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?
하늘도 휘황찬란하네요. 게임을 시작해봐요.
아, 씨발 잠깐 위험하다.
화톳불을 더 쬐시게요. 이제 더 많은 상품들을 골라보세요.
3턴에 업할 생각인데 만약에 3턴에 얘 만나면은 진짜 이렇게 뒤지거든요 진짜로. 4사짜리 샀어야 되나 내가.
불꽃 축제의 분노를 보여주세요. 다음 기회를 노려보죠.
얘도 안 되는데. 내가 정령인 거 봐서는 판단애나 그런 거 같은데 판단애일 거라 생각하고 나도 업을 빨리 달리면은 얘도 뭐 하지 않을까?
머뭇거리지 말.
와, 개잘 뽑았네.
나는 백성을 사랑하네.
화톳불을 더 쬐시게요.
해안학생. 요거 요거 요거.
분명 엄청난 계획이 있는 거겠죠?
근데 그럼 두 턴이 걸려요. 이게 가입군 짚고 이거 짚고 롤 친 다음에 다른 거 찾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전장을 보강할 하수인이군요.
그래, 이게 낫지.
너 나보다 덜 뾰족하다.
내 팬들을 위해 싸운다.
이기고 오세요.
<clears throat> 와, 가입군 두 개? 나 혈석 두 개만 줘. 오케이. 와, 이걸 비겨?
気持ち？
아, 좋은데.
화톳불을 더 쬐시게요.
놈들의 최후가 보인다.
좋은 시작이에요. 불꽃 축제의 분노를 보여주세요.
대단했어요.
노미가 진짜 재밌긴 한데 짚고 업을 달릴 만한 게 없긴 하네. 가면 또 뒤졌겠다. 노미나 한번 해볼까? 딱 이거 짚고 업이 가능하긴 하네.
전장을 보강할 하수인이군요.
업은 일단 달려놔야 되긴 했어.
불꽃 축제의 분노를 보여주세요. 화톳불을 더 쬐시게요. 셋은 황금으로 변해요. 전장을 보강할 하수인이군요.
악마를 섞은? 근데 내 경험상 악마 절대 못 섞어요. 절대 못 섞음 진짜로.
흥정의 달인이신데요.
아이씨, 내가 됐었는데.
최고의 간식은 역시 노릇노릇하게 구워져야죠. 대단했어요.
에이, 똥이잖아. 재활용 좋고.
보이세요? 황금 하수인이에요.
아, 이러면 못 버리잖아. 지금 내야지 그래도.
바닷바람을 쐬니 졸리군.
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선두권의 실력을 보여주세요. 해내셨군요. 역시 용사님이세요.
날라다. 내 날라를 너무 많이 했다는 사실. 아, 근데 이거 선술집 주문 관련된 게 나왔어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안 나와가지고 이게 정령
어느 때보다 튼실하네요.
빛마저도 이곳을 떠났다. 빛마저도 이곳을 떠났다.
나가 해적 정령 이렇게 가져간다 치고
나설 하수인을 구하셔야겠어요.
종족 겹치는 건 너무 싫긴 하지만 감자 하나 더.
気持ち?
와, 미친. 잠깐만.
일손을 보충하는 건 어떠세요?
얘를 버려야 되는데.
잘 놀다 오렴, 하수인아.
이거 이기면 대박이다. 아, 남은 자리를 뭐로 채울까?
실수하지 마세요. 할 수 있어요.
아키몬드 집을 걸 그랬나?
안 돼! 안 돼!
옌병.
진짜 이기면 대박이었는데 꼭 이럴 땐 지더라고요. 5.7%인데 심지어. 내 9골드!
축제는 즐거우신가요?
아, 내 9골드 키우자.
잘 놀다 오렴, 하수인아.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나설 하수인을 구하셔야겠어요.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나설 하수인을 구하셔야겠어요.
저렴한 값에 드릴게.
나이스.
전장을 보강할 하수인이군요.
파도 소리가 들리느냐?
잘 놀다 오렴, 하수인아. 장래가 밝은 하수인이지요.
최선을 다해볼게요.
역시 근본 있는 하수인이군요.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이대로만 하세요.
<clears throat> 어이. 어이. 신회.
여러분, 승자를 위하여 건배! 제 상점에 별이 또 추가됐어요. 좋은 시작이에요. 역시 근본 있는 하수인이군요.
와우.
너도 날라냐? 누가 최강의 날라인지 한번 겨뤄보자.
예전에 불꽃축제 관을 써봤는데 꽤 화려하던데요?
와, 얘는 저거까지 있네? 야, 그 무르 주문으로 가져오자 저거. 제 정도면 지금 얘 빼고 넣을 수 있어 나는. 아닌가? 아, 생각해보니까 별로다.
대단했어요.
이거 써도 되겠구나.
빛마저도 이곳을 떠났다.
그런 대신 얘 생각을 좀 해보자 그러면은. 이게 어차피 이게 안 나올 수도 있어요.
주먹이 좀 맵겠네요.
다 해볼게요.
그 제안 받아들일게요. 여기 동전이요.
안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.
장래가 밝은 하수인이지요.
진짜 가져왔네.
파도가 널 휩쓸리라.
아니야, 가져오자.
장래가 밝은 하수인이지요. 큰 도움이 될 거예요.
블랙핸드님을 위해. 가볍게 햇볕이나 쬐러 가겠나?
파도가 널 휩쓸리라.
이게 황금이 되네. 물론 지금 말고.
이대로만 하세요, 용사님.
해내셨군요. 역시 용사님이세요. 든든하게 싸워줄 거예요.
아이 몰랑. 최선의 공격은 최선의 방어라고 했어.
좋은 시작이에요.
모두 안전.
또 마음이 바뀌셨다고요? 알겠습니다. 큰 도움이 될 거예요.
뭐든지 한 번은 먹어보겠어.
시원한 하루 보내. 정말 대단해. 육지놈들을 처치하라.
내 집 건드리지 마!
좋은 시작이에요. 역시 근본 있는 하수인이군요.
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<coughs>
실수하지 마세요. 할 수 있어요.
안 돼.
아, 못 죽였네. 아니야, 야, 근데 하수인 찾기가 개빡센데 이거.
여러분, 승자를 위하여 건배!
진짜 개빡셈.
흥정의 달인이신데요.
리로이 같은 거라 찾지 뭐.
최선을 다해볼게요.
일어날 준비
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전장을 보강할 하수인이군요. 일손을 고용하는 건 어떠세요?
이걸로 나오나? 안 나올 텐데 아마.
주먹이 좀 맵겠네요. 전장을 보강할 하수인이군요.
감에서 진짜 얘는
큰 도움이 될 거예요.
안 나오네.
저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역시 근본 있는 하수인이군요.
다 내 손에 달렸어.
흥정의 달인이신데요. 흥정의 달인이신데요. 주먹이 좀 맵겠네요.
반짝이, 나 좋.
최고의 자리를 지키세요.
얘는 다음 턴에 쓰던가 해야 돼. 지금 쓰면 안 돼요.
여러분, 승자를 위하여 건배!
아, 잘못 눌렀어. 잠깐만. 야, 리로이 나이스. 독까지. 아, 나 뭐하니? 아, 잠깐만. 뭐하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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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걸 왜 걷다 발라. 바본가봐.
잘 놀다 오렴, 하수인아.
네, 주인님.
나설 하수인을 구하셔야겠어요. 든든하게 싸워줄 거예요. 잘 놀다 오렴, 하수인아.
그 와중에 이거 그렇게 안 나오네.
주먹이 좀 맵겠네요.
안 나오는 게 맞긴 하지만. 아, 나 천보를 왜 걷다 발라가지고 진짜.
최고의 자리를 지키세요.
아, 이거 독이었으면은 확률 좀 더 높았을 텐데. 독 하나 뺐고 나이스. 아, 하필 제센을 잡았네 저거를. 아, 근데 이겼다. 아, 취.